너희가 쓴 문제에 대하여 말하면 남자가 여자를 가까이 아니함이 좋으나. 사도 바울에게 고린도 교회가 그 보낸 그 문제, 편지에 대해서 이렇게 그 보낸 내용이 있는데요. 그 내용 가운데서 이제 음행 문제, 그 음행 문제에 대해서 이제 사도 바울이 그 남자가 여자를 가까이 아니함이 좋으나 음행을 피하기 위하여 남자마다 자기 아내를 두고 여자마다 자기 남편을 두라. 그러니까 음행 문제 해결에 있어서 그 중요한 것은 뭐냐면 결혼에 관한 그 정확한 그 말씀이 그들에게 있게 되면은 이 음행 문제를 이렇게 해결할 수 있다. 그리고 그 우리 청년들도 사실 그 유대 랍비 어떤 유대 랍비가 그런 얘기를 했다는데요. 20세 넘어서 결혼하지 않으면 그는 그 음행 문제로 그 계속 사단에게 그 지배를 받는 그런 존재다, 이제 그런 표현을 쓰게 됐는데요. 그만큼 그 음행 문제를 해결함에 있어서 결혼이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주신 축복입니다. 그런데 이제 그 음행 문제에 대해서 그 특별히 이 결혼에 대해서 하나님의 교회에 잘못된 것이 들어오는데요. 그 사단이 하나님의 교회에 뿌려놓은 그 악한 그 씨앗은 뭐냐면요, 그 사탄의 관계로 교회 안에 침투한 그 악한 그 것이 있는데, 제일 첫 번째는 뭐냐면 결혼하지 않는 것에 대한 어리석은 동경을 가지게 한다. 그러니까 결혼하면은 뭔가 그 부정한 것 같고, 결혼하는 사람은 헌신적이지 않는 사람 같고, 결혼하지 않으면은 뭐 신부나 수녀같이 결혼하지 않으면 그것은 뭐 대단히 하나님 앞에 헌신하는 것 같은 그런 어리석은 그 동경이 있다는 겁니다. 그게 잘못됐다는 거예요. 그것으로 인해 가지고 많은 음행 문제가 생긴다. 그것을 우리에게 이야기하고요. 두 번째 문제는 뭐냐면, 그러니까 이런 독신을 동경하다 보니까 나타나는 현상은 뭐냐면 결혼의 거룩한 상태를 멸시하는 거예요.
결혼이란 제도는 하나님께서 천지만물을 창조하시고 타락 전에 인간에게 주신 아주 아름다운 거란 말이에요. 근데 그 결혼의 거룩한 상태를 멸시하는 그런 어리석은 상태에 빠짐으로 인해 가지고 하나님의 교회에 음행 문제가 만연하고 또 그 음행 문제로 인해서 교회에 많은 어려움을 당하는 그런 것에 대해서 사도 바울이 그 음행 문제를 다룸에 있어서 결혼을 먼저 이렇게 이야기함으로 하나님의 교회에서 이런 음행 문제를 피하기 위해서는 정확한 올바른 그 결혼관이 필요하다, 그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너희가 쓴 문제에 대하여 말하면 남자가 여자를 가까이 아니함이 좋으나 음행을 피하기 위하여 남자마다 자기 아내를 두고 여자마다 자기 남편을 두라. 남자가 여자를 가까이 아니함이 좋으나, 할 수 있다면은 남자가 여자를 가까이 아니하는 게 좋다, 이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것이 힘들다, 그것을 또 이야기하는 거죠. 그렇게만 될 수 있다면 좋다는 거죠. 그렇게만 될 수 있으면 좋은데 타락한 이후로는 그것이 힘들다는 거죠. 그래서 음행을 피하기 위해서 남자마다 자기 아내를 둬야 되고 여자마다 자기 남편을 둬야 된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좋은 거지만은, 그러니까 결혼 안 하고선, 결혼 안 하고 그 하나님의 일에 헌신할 수 있고, 아무래도 결혼하다 보면은 가정에 얽매일 수밖에 없고 또 자녀에게 얽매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그렇게 결혼 안 한 상태에서 전심전력 하나님 앞에 충성할 수 없다는 겁니다. 왜 그러냐면은 우리는 연약하기 때문이죠. 우리는 연약하기 때문에 결혼이라는 제도가 많은 불편함이 있어요. 특별히 타락 이후에는 이 결혼으로 인한 많은 그런 그 어려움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타락 전에는 홀로 독처하는 것이 보기 좋지 않아 가지고 돕는 배필을 해가지고 둘이 만나서 하나가 되는, 완전체가 된단 말이에요. 그렇게 좋은 거지만은 타락 이후에는 결혼에는 많은 그런 고통이 따릅니다. 고통이 따르더라도 혼자 지내는 것이 힘든 존재들, 또 음행에 관한 그런 문제에 있어서 자유롭지 못한 존재들은 뭐 하냐면은 결혼하는 게 낫다는 겁니다. 결혼을 해야 그걸 좀 불편한 점이 많이 있다 할지라도 그걸 통해서 가장 중요한 것은 뭐냐면 음행죄 안 짓고, 음행죄 안 짓고, 또 결혼이라는 걸 통해서 하나님께서 사실 타락 전에 하나님께서 가장 좋은 목적은 뭐였냐면은 그 결혼이라는 걸 통해서 돕는 배필이라든가 아니면 자녀를 생산하는 일이었어요. 근데 이제 거기에 이제 타락 후에 이제 하나가 더 추가가 된 거죠. 뭐가 추가되냐면 결혼하면은 결혼 생활을 통해서 음행 문제의 상당 부분을 해결할 수 있다. 그런 의미에서 그 사도 바울이 음행 문제 해결하는 데 있어서 결혼만큼 좋은 게 없다. 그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할 수만 있다면 남자가 여자를 가까이 아니함이 좋으나, 좋은한데 좋긴 하지만 그러나 그런 사람 많지 않다는 겁니다. 주님의 표현대로 이 은사에 맞는 사람, 나면서 그러니까 하늘에 고자된 자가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태어나면서 고자된 자가 있고 아니면 살다가 고자된 자가 있고 하늘로서 고자된 자. 이것은 뭐냐면 하나님을 위해서 고자된 자가 있다는 거예요. 뭐 음행 문제라든가 이성 문제, 정욕 문제 이런 게 그에게는 그게 별로 그 의미가 없다는 거죠. 왜냐하면 은사니까. 그런 사람에게는 남자가 여자를 가까이 아니하고 여자가 남자를 가까이 아니하는 가운데서 하나님에게 온전한 자기 일생을 드릴 수 있다는 거죠. 그렇게 하면 좋긴 한데 좋으나 근데 그런 은사 받은 사람은 거의 없다는 거죠. 대부분은 뭐냐면 음행 문제가 걸린다는 거예요. 은사가 없으니까 이제 음행 문제가 걸리는 거죠. 그래서 음행을 피하기 위해서 남자마다 자기 아내를 두고 여자마다 자기 남편을 둬야 된다. 이러면서 일부 일처, 이런 결혼 제도를 통해서 음행을 피하는 것이 좋다. 이제 사도 바울이 이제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3절 보니까요. 남편은 그 아내에 대한 의무를 다하고 아내도 그 남편에게 그렇게 할지라. 아내는 자기 몸을 주장하지 못하고 오직 그 남편이 하며 남편도 그와 같이 자기 몸을 주장하지 못하고 오직 그 아내가 하나니.
남편은 그 아내에 대한 의무를 다하라. 여기서 이제 의무라는 것은 뭐 경제적 의무, 뭐 남편이 그 가정에 대해서 또 아내에 대해서 여러 가지 해야 될 거 있지만요. 여기서 이야기하는 것은 뭐냐면 그 부부간의 그런 성관계를 이야기하는 겁니다. 남편은 그 아내에 대한 의무를 다하고 아내도 그 남편에게 그렇게 할지라. 그러니까 은사면에서 책임 면에서는 좀 달라요. 아내의 그 책임이 있고 남편의 책임이 있단 말이에요. 아내는 돕는 배필이고 아이를 낳고 또 가정의 일을 하고, 남편은 나가서 땀을 흘리면서 또 돈을 벌고 가정의 가장으로서 이런 분야가 다릅니다. 그러나 결혼의 신실성에 있어서는 동등하다는 거죠. 결혼의 신실성에 있어서는 남편이든 아내든 똑같다. 남편은 그 아내에 대한 의무를 다해야 되고 아내도 그 남편에 대한 의무를 다해야 되고, 또 아내는 자기 몸을 주장하지 못하고 오직 그 남편이 하며, 남편이라고 뭐 자기 몸, 뭐 자기 마음대로 해가지고 일부 다 처하면 안 돼요. 남편도 그와 같이 자기 몸을 주장하지 못하고 오직 그 아내가 한다. 그러니까 부부간의 그런 그 신실성에서는 둘 다 동등하다. 둘 다 부부에 대한 그 의무를 다 지켜야 된다. 3절 4절 말하는 이 이유는 뭐냐면요, 아까 이야기한 대로 부부 생활의 이 거룩성에 대한 일종의 멸시가 있기 때문이죠. 무슨 성생활을 죄악시하는 거예요. 성경에서는 한 군데도 부부 성생활을 죄악시한 적이 없어요. 그건 너무나 아름답고 그건 너무나 고귀한 겁니다. 또 그걸 통해서 하나님께서 그 가정을 세우고 또 하나님께서 그걸 통해서 그 경건한 자손을 이렇게 이어나가게 하는 거죠. 그만큼 아름다운 것이 없는데, 그런데 사단이 교회에 들어와 가지고 그 누룩을 퍼치는데, 악독한 누룩을 퍼치는데, 그것은 뭐냐면 부부 생활은 그것은 부정한 거다 그렇게 생각한다는 거예요, 사람들이. 그와 반면에 부부 생활을 안 하는 것은 경건한 거다. 그래가지고 그냥 부부 생활을 너무 안 해요. 그러다가 무슨 일이 발생하냐면 음행죄에 빠진다는 거죠. 그게 사단의 그 전략인지도 모르고, 사람들이 그 부부 생활 안 하면은 그런 거를 절제하는 것이 되게 대단한 것 같이 본다는 거예요. 아니면은 남녀가 독신으로 있는 거, 하나님의 일한다는 이유로 독신으로 있는 거에 대해서 그걸 되게 그 대단한 거로 생각한단 말이에요. 근데 아무것도 아니라는 거예요. 예. 결혼하는 것도 똑같고 결혼 안 하는 것도 똑같고, 예. 독신이 더 나은 것도 아니고, 예. 결혼이 부정한 것도 아니고 결혼 생활이 부정한 것도 아니고, 예. 성생활이 부정한 것도 아니라는 거죠. 예. 그러니까 부부간의 성생활이라든가 이것은 경건한 것이다. 그러니까 그런 부부간의 의무를 다하고, 예. 또 자기 몸을 상대 배우자가 주장하게끔 해야 음행죄를 짓지 않는다는 거죠. 그러니까 의무를 다하지 않으니까 그걸로 인해 가지고 어떻게 됩니까? 그걸로 인해 가지고 그 가정이 음행죄가 들어온다. 그것을 알면서 사단의 그 교회에 퍼뜨린 잘못된 거, 특별히 로마 캐톨릭, 이게 참 그 너무나 잘못된 걸로 인해 가지고 아주 그냥 교회라, 로마 캐톨릭은 교회라고 할 수가 없어요. 그건 그 종교개혁자들은 적그리스도라고 했습니다. 적그리스도라고 했어요. 어떻게 성경을 뒤집어도 그렇게 잘 그냥 완전히 성경 해석에 다 반대라는 것 같아요. 말씀 준비하다 보면은 그렇게 뒤집어 놓는 거예요. 근데 가장 큰 폐해 중에 하나가 뭐냐면 이런 교역자들의 독신주의. 그 독신주의로 가지고 엄청난 그 피해가 발생을 하는 거죠. 제가 전에도 한번 예를 들었잖아요. 그 2차 대전 이후로, 1960년대인가 2차 대전 이후로인가 모르겠는데 하여튼 그 프랑스는 그 캐톨릭 국가잖아요. 거기서 그 조사를 했는데 사제로 인한 아동 성폭력, 아동 특별히 남자아이들 그 성폭력이 30만 건, 한 대략 한 40년 동안 30만 건이 일어났대요. 그 왜 그러냐면 그 독신의 은사도 없는데, 그걸 그냥 억지로 제어하다 보니까 그런 있어서도 안 되는 일이 그렇게 발생을 하는 거예요. 결혼을 그렇게 그 결혼 생활을 경시하고 결혼 생활이 무슨 부정한 것이냐 그렇게 하다가 그들은 그런 비참한 그 자리에 빠지게 된 거죠. 그러나 성경은 결혼 생활은 아름다운 것이다. 부부간의 그런 의무를 다하는 것은 귀중한 것이다. 또 그것을 반드시 해야 된다. 성경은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거죠.
그러면서 부부 관계는 반드시 해야 된다. 예, 해야 되는데 부부 생활을 거기 이제 제일 첫 번째로 이야기하는 것은 뭐냐면 5절 보니까 서로 분방하지 말라. 예. 3절, 4절, 5절 첫 번째 서로 분방하지 말라. 하여튼 부부는 분방하면 안 된다. 이게 원칙입니다, 여러분들. 예. 그걸 알아야 돼. 그러니까 싸워도 분방하지 말아야 돼요. 예. 싸워도 분방하지 말고, 예. 그게 원칙이고. 예. 그 다음에 이제 분방하려면 이런 때나 분방해라 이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서로 분방하지 않는 것이 원칙이고, 다만 기도할 틈을 얻기 위하여, 기도할 틈을 얻기 위하여. 그러면 언제 잠깐 분방할 수 있는가? 기도할 틈을 얻기 위하여. 그러면 저와 여러분들 우리 매일 기도하잖아요, 여러분들. 예, 매일 기도해요. 그러면 매일 분방해도 된다 이야기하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들. 기도할 틈을 얻기 위하여, 이것은 뭐냐면 여러분 특별 기도를 이야기하는 겁니다. 예. 개인적으로 정말 나를 잡아놓고 하나님과의 그런 관계 속에서 그것이 회개에 관한 문제든 아니면 무슨 어떤 특별한 일에 관한 문제든, 예. 특별 기도를 해야 되는 그 기간이 있다는 거예요. 그 기간에는 잠깐 분방할 수 있어요. 잠깐 분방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기도할 틈을 얻기에 분방을 해야 되는데, 나는 기도할 틈을 얻기 위해서 나는 기도하려고 하는데 혼자 그걸 독단적으로 정해서는 안 된다, 이제 그것을 이야기하는 거죠. 거기 나오잖아요. 기도할 틈을 얻기 위하여 서로 분방하는데, 이 분방이라는 게 부부 생활을 이제 잠시 중단하는 거란 말이에요. 그런데 반드시 그 틈을 얻기 위해서 합의상해야 돼. 합의상. 나는 원하는데 배우자가 원하지 않으면은 안 해도 됩니다. 안 하면서 기도해더라도 하나님께서 그 기도 다 들어줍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예. 뭐 특별 기도, 금식 기도, 뭐 철야 기도 그 안 해도 돼요, 여러분들. 그냥 아내와 경건한 그 부부 생활을 하면서 새벽에 와서 기도해도 돼요. 예. 근데 그게 아니고 아내도 배우자가 허락한단 말이에요. 여보, 우리 진짜 기도해야 되겠다고. 예. 이게 특별한 기도의 기간이 필요하겠다고 해가지고 부부가 합의가 되면은 그때는 기도할 수 있습니다. 예. 그때는 기도할 수 있다. 예. 근데 또 조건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뭐 조건이 뭐냐면 얼마 동안, 예, 합의했다 해가지고 뭐 한 달씩 아니면 뭐 6개월씩 그러면 안 돼요, 여러분들.
잠깐 동안입니다. 그 카나다 그 북미 지역 같은 어떤 회사들은 여러분들 가끔씩 그 와이프들에 의해서 이렇게 그러니까 일종의 뭐라고 해야 되나, 한국말로 따지면 이게 일종의 회사를 상대로 재판을 거는 거예요. 예. 왜 그러냐면은 남편 출장을 너무 길게 길게 잡으면은, 그러면 부인이 회사를 상대로 일종의 수를 걸 수가 있어요. 예. 그러면 어떻게 하냐면 그 회사 그 돈 다 물어줘야 돼요. 예. 합의가 돼가지고 기도를 하는데 그 기도 기간은 잠깐 동안, 얼마 동안 해야 된다. 길게 하면 안 돼요, 여러분. 특별 기도도 한 3일 특별 기도를 한다든가 아니면 한 일주일 특별 기도를 한다든가, 예. 뭐 길면은 길게 하는 열흘까지 아니, 어떤 사람 40일 뭐 금식이나 그거 40일 금식 그런 거 하지 마세요. 예. 40일 금식은 우리 예수님께서 한 금식은 여러분들 그거는 이 시대 사람들은 그 40일 기도가 아니에요. 예. 그거 해가지고 영적 유익 못 봅니다. 하더라도 한 열흘 정도만 하면 돼요. 예, 열흘 정도 금식하고선 그러면 웬만한 문제는 하나님께서 다 해결해 줍니다. 예. 반드시 그 합의상 특별 기도를 하는데 그 특별 기도 기간이 길면 안 된다. 예, 얼마 동안 하고 그러면 어떻게 그 다음에 다시 합하라. 다시 합하라. 이것은 뭐냐면 다시 이제 정상적인 부부 생활로 돌아가라. 예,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아무리 영적 생활이랄지라도 부부 생활을 해치면서까지 영적 그런 특별 그걸 가지면 안 된다, 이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은 거기 이유가 나오잖아요. 이는 너희가 절제 못함으로 말미암아 사탄이 너희를 시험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라. 예. 우리는 여러분들 절제하지 못합니다. 예. 절제하지 못해가지고 부부 사이에 사탄이 역사를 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 사탄의 역사로 한쪽이 시험에 들 수가 있다는 거예요. 시험에 들면 어떻게 됩니까? 그 가정은 이제 파탄 나는 거예요. 그 가정은 파탄 나는 거예요. 계속 분방하다가 파탄이 나고, 예. 기도라는 명목으로 아니면 무슨 성직이라는 이유로 거룩한 일을 한다는 이유로, 예. 합의도 없는데 그것도 긴 시간 동안, 예. 그런 일을 감당할 때는 어떤 일이 발생하냐면 사탄이 역사라는 거예요.
어떤 세미나를 하나 듣는데 어떤 분이 간증을 하나, 아니 간증이 아니고 상담 내용을 하나 하는데, 결혼해가지고 부인은 한국에 있고 이분이 이제 목사님이에요. 목사님인데 그 유학을 간 거예요. 외국으로 유학을 간 거예요. 뭐 박사학위를 따로 이제 유학을 갔겠죠. 근데 유학 기간이 이게 뭐 1, 2년 가지고 되나요? 예. 박사학위 따려면 최소한 5년은 공부를 해야 되니까. 예. 그러니까 그런 기간이 너무 하는 가운데서 사모님이 그걸 잘 못 참고선 음행죄에 빠진 거죠. 예. 그런 일이 발생하는 거예요. 목사 가정도 그런데, 예. 이게 절제 못함으로 인해 가지고, 너희가 절제 못함으로 말미암아 사탄이 너희를 시험하지 못하게 하려고 하나님께서 이 말씀을 주신다. 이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 음행 문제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뭐냐면 결혼이다. 이것을 결혼 생활. 예. 그 결혼 생활을 우리가 잘 유지할 때 우리는 이 음행 문제를 피할 수 있다. 이것을 이야기하고요. 아까 서두에서 이야기했다시피 우리 청년들도 마찬가지죠. 예. 그러니까 빨리들 결혼해야 돼요. 좀 졸업하고 직장 딱 잡으면 그때부터 직장 생활하면서 이제 바로 배우자 찾는 게 좋아요. 예. 그래야 우리 청년들도 그 음행 문제 해결되고, 예. 하나님께서 그 주신 그 아름다운 이 결혼제도, 이 결혼제도가 얼마나 아름답고 신령하고 특별히 타락한 우리에게 있어서 이 결혼제도를 통해서 주시는 영적 유익이 많다. 이것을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계속 7장을 통해서 이제 결혼이라든가 독신이라든가 이런 문제 우리가 계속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교회에 음행 문제가 들어왔습니다. 그 음행 문제 다른 것이 아니고 사단이 교회 안에 잘못된 결혼관, 잘못된 독신관을 심어놔서 독신은 거룩하고 결혼은 거룩하지 않은 것 같은 그런 잘못된 인식으로 인해 가지고 결혼을 기피하고 결혼 생활을 기피함으로 하나님의 교회에 이런 음행 문제가 만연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그 말씀대로 결혼 생활을 거룩하게 생각하지 않을 때 이런 문제가 발생하는 걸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깨달았습니다. 우리의 가정, 우리의 부부 생활 항상 경건한 그 부부 생활을 통해서 이 음행 문제를 항상 이길 수 있는 경건한 부부들 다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